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동현입니다. 경상남도가 경남 청년센터를 연말까지 폐쇄하기로 결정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미 도의회 도정질문 시간을 통해서 한 번의 지적이 있었는데요. 이번엔 청년들이 직접 나서 청년들과 소통이 없는 일방적인 센터 폐쇄를 비판했습니다. 경남도는 경남청년센터가 인건비를 포함한 운영비가 예산의 60% 이상이라는 구조적인 문제점, 이용 실적도 저조하다는 이유로 폐쇄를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청년들은 청년 정책은 효율성으로만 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청년 지원에 대한 확연히 다른 관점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누구를 위한 센터이고 또 누구의 목소리가 조금 더 설득력이 있을까요? 각자의 이유가 있겠지만 지역의 위기는 점진적으로 해소보다는 가중의 무게가 실리는 모양새여서 안타까운 아침입니다. 11월 30일 수요일, 어느덧 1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11월 마지막 날에 준비한 소식을 소개해드리죠. 경남 변호사회가 올해로 14번째 법관 평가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법관 평가의 취지와 평가 결과에 대해서 경남 변호사회 강재현 법관평가위원장에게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슬기로운 노동생활, 최근 화물연대 파업에 대한 이야기 짚어보도록 하죠. 먼저 이 시각 교통흐름 확인합니다. 남선희 리포터입니다.
출근길 상습 정체 구간으로는 여전히 속도 내기 어렵습니다. 진주 진양호로 구 부산 교통사거리에서 중앙광장 방향으로 정체되고 있고 대신로 선학사거리에서 공단광장으로 이어서 상평교 방향으로도 서행되고 있습니다. 창원은 진해대로 만리들 사거리에서 3호광장으로 정체되고 있는데요. 안민터널 지나 안민터널 사거리까지 서행 흐름 이어지고 있습니다. 차룡단지가 있는 창원대로 파룡사거리에서 파룡죽전사거리, 차룡사거리로는 여전히 통행량 많아서 구간 서행되고 있고 남산 삼거리에서 가음정 사거리 방향 정체되고 있습니다. 교육단지 사거리에서 창원병원 사거리 방향도 지체되고 있습니다. 의창대로 의창 사거리에서 창원여자중학교 방향으로 좌회전 신호 3번 받고 이동하고 있고요. 315대로 동마산 나들목 삼거리에서 구암고등학교 방향은 좌회전 신호 2번 예상하셔야겠습니다. 남해고속도로는 부산 방향 사천 나들목에서 화물차 고장으로 현재 처리 중에 있으니까요. 이 구간 운전하시는 분들은 주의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앞서가는 대학, 봉사하는 대학, 창원 문성대학교 협찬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남선희 리포터였습니다. 손수현님께서 강추위가 시작됐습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하셨는데요. 오늘 따뜻하게 입고 외출하시기 바랍니다. 좋은아침 보이는 라디오로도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엠박스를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실시간 채팅으로 여러분들의 의견도 기다리겠습니다. 문자 참여번호 샵 2244입니다. 짧은 글은 50원, 긴 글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진주에서 상상이나 해보셨나요? 테마공원에서 힐링하고 복합문화를 즐기며 박물관에서 배우는 일상. 이곳은 예정된 백년문화공원으로 센트럴파크 라이프를 선사하는 백년문화공원 극동 스타클래스입니다. 11월 오픈 예정 055-759-4422 극동건설.
잘 만든 우리나라 녹차 마셔봤나? 우리 하동에 차 만드는 곳이 100곳이 넘습니다. 1000년 동안 차를 이어온 하동 세계차 엑스포에서 차 한잔 하입시다.
2023 하동 세계차 엑스포.
전국 유일 승강기 전문가 양성 특성화고가 어딘지 알아?
승강기 산업의 핵심 인력을 키우는 거창 승강기 고등학교잖아.
거창 승강기 고등학교, 한국승강기대학, 거창 승강기밸리가 함께하잖아.
거창 승강기 고등학교가 핫한 이유가 있었구나. 최신 기숙사까지 있으니 <laughs> 걱정 끝.
비대면 생활 방식이 확산되면서 많은 청년들이 사회관계에 어려움을 경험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끝났지만 아직 세상과 거리를 느끼는 청년들. 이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손을 내밀어 주세요.
잘 지내지? 그냥 못 본 지 오래돼서.
마음을 여는 열쇠는 우리의 작은 관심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이 신조어 대사 이해되시나요?
이건 킹리적 가심이라고! 넌 갈비야.
표준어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이건 합리적 의심이라고! 넌 볼수록 마음에 안 들어.
번역이 필요한 해석 불가능 시대 다가올 수 있습니다. 공익광고협의회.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경남과 부산, 울산 출신 국회의원들이 어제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부울경 특별연합은 수도권 공화국의 폐해를 해소하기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방안이라며 부울경 특별연합 파기는 국가균형 발전의 위기를 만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부울경 특별연합 폐지 추진으로 향후 총 35조 원으로 추산되는 광역권 중장기 지원 예산이 허공으로 날아갈 가능성이 높아졌다며 부울경 특별연합 정상 추진을 촉구했습니다.
특례시 시장협의회 정기회의가 어제 창원에서 펼쳐졌습니다. 창원을 비롯해 경기도 고양, 수원, 용인시장은 어제 회의에서 특례시에 포괄적인 특례를 부여하는 특별법을 제정해야 한다며 이를 위해서 내년 초 국회의원들과 함께하는 정책 토론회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특례시 가운데 유일하게 항만이 있는 창원시는 항만 개발과 관리 권한 등 항만 관련 특례를 제안했습니다. 화물연대의 집단운송 거부에 따른 정부의 위기경보 단계가 경계에서 심각 단계로 격상이 된 가운데 경상남도는 산업경제 피해 최소화를 위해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성했습니다. 재난안전대책본부는 박완수 도지사를 본부장으로 하고 기업 지원반 등 5개 반으로 나눠 구성했고요. 30명이 상시 비상체제로 근무하게 됩니다. 진주시가 판문동 일원에 추진하고 있는 반려동물 종합지원센터를 두고 해당 지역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는데요. 진주시의회 일부 의원들은 사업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건립 후보지를 방문한 진주시의회 경제복지위원회 윤성관 위원장 등 일부 의원들은 주민들의 반대 의견을 무시하면 사업을 원만하게 진행할 수 없다면서 모든 주민이 만족할 수 있도록 사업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네, 여러분께서는 지금 MBC 경남 좋은아침 함께하고 계십니다. 연결이 바로 이어지지 못한 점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슬기로운 노동생활부터 오늘 이어가도록 하죠. 슬기로운 노동생활 역시 이분 함께합니다. 금속노조 경남지부 문상환 정책기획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예, 비가 내리고 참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기상예보가 딱 들어맞고 있는데 노동자들의 이 투쟁 현장만큼은 여전히 뜨거운 것 같아요.
그렇죠. 날이 추워도 뭐 최소한의 생존을 위한 투쟁을 피해갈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예.
한국GM 창원공장에서 길거리로 내몰린 노동자들과 지난번에 말씀드린 이제 경영중공업 노동자들이 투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운 날에 투쟁하는 노동자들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오늘 저녁에 정우상가 맞은편 옛 한서병원 앞에서 투쟁문화제를 민주노총 지역본부 이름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앞서 제가 오늘의 주요 뉴스에서도 읽어드렸었는데 화물연대 집단 운송 거부에 따른 정부의 위기 경보 단계가 경계에서 심각 단계로 격상이 됐다. 그리고 경남도는 산업경제 피해 최소화를 위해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성했다. 이런 이야기 전해드렸었는데 오늘 본격적으로 다뤄주실 내용이 바로 화물연대 노동자 파업 소식인데요.
지난 6월에도 일단 투쟁을 했어요. 그래서 또 파업이냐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한번 짚어주시죠.
예, 그렇죠. 지난 6월에 기억하시겠지만 이제 안전운임제 일몰제 폐지와 품목 확대를 요구하면서 6월에 8일간 파업을 했고요.
예.
정부에서 일몰제에 대한 기간 연장 또는 폐지, 그리고 이제 품목 확대에 대해서도 함께 논의를 해보자고 해서 파업이 일단락됐습니다.
예.
근데 이제 5개월이 지나면서 다시 11월 24일부터 파업을 하고 있는데요. 화물연대는 정부에서 6월에 약속했던 내용을 하나도 지키지 않았다, 이렇게 하면서 파업에 돌입했고, 정부에서는 파업을 하루 앞두고 11월 23일에 일몰제를 안전운임제를 3년을 연장하고 품목 확대는 어렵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파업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예. 그러면은 안전운임제는 연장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품목 확대가 관건이 된 겁니까?
예, 그렇죠. 안전운임제 3년 연임도 이제 3년간 연장한다라는 부분도 화물 노동자들은 이 제도가 이제 이미 과적이나 과속을 줄이는 효과가 있다는 게 확인됐으니까 아예 정착을 시키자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고, 품목도 최대한 많이 넓혀서 화물 노동자들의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거죠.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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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기간 연장 이 부분에 있어서도 걸림돌이 됐군요.
그렇습니다.
예. 화물연대 노동자들의 마음을 결국 정부는 돌려세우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의 파업이 전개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안전운임제 말만 들어보면 안전하게 운임하는 데 있어서 뭐 이런 내용 같은데 직접 부장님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지난번에 6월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사실 이제 화물 노동자들은 과적 과속, 뭐 올해 11월 달만 해도 정말로 많은 사고가 났습니다. 그 사고의 원인을 보면 정확한 시간 안에 그 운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리해서 운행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
그리고 운송료도 사실은 낮습니다.
예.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해서 저희가 이제 2018년부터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을 개정해서 안전운임제라는 걸 하고요. 화주나 운송사 차주가 같이 이제 공익대표까지 포함해서 최소한의 운임을 결정하자는 건데, 원래 화물 노동자들은 전체 품목 전 차종에 대해서 적용하자는 건데, 이게 이제 그까지는 동의가 안 돼서 처음에는 컨테이너하고 시멘트만 해보자 해서 2020년 1월부터 3년 1몰제, 그러니까 올해 말이 이제 마지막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안전운임제는 사실은 이제 화물 노동자의 안전을 보장하기도 하고 사고를 줄이기도 하는, 뭐 그래서 화물 노동자 최저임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화물 노동자들의 뭐 과로가 많다라는 것은 직업이 아니더라도 다들 알고 계실 테고 사고를 줄일 수 있다는 게 가장 이 제도의 좋은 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화주들은 당연히 이 사고를 줄일 수 있다는 것에서는 반대를 하진 않을 것 같은데 뭔가 좀 비용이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화주 단체도 사실은 안전운임제 자체를 반대한다기보다는 운송료가 부담스럽다고 하는 건데요.
예.
화주 단체는 이제 운송사들이 그러니까 이제 개인 사업자임에도 지금 현재는 화물 노동자들이 개인 사업자로 되어 있는데 이제 계약 관계나 이런 것 때문에 운송사가 중간에 끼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이제 뭐 이런 운송사들 때문에 물량 그 운송료가 올라간다 이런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런 제도를 만든 게 화주들입니다.
예. 음. 예예.
IMF 전만 생각해도 대부분의 지금 화물 노동자들은 화주 업체에 소속된 노동자들이었습니다.
음.
다른 나라도 대부분 그렇죠.
예.
근데 IMF를 IMF 때 경영 합리화라는 핑계 삼아서 화물 노동자들을 개인 사업자로 만들어내고 그 개인 사업자와 이제 계약을 하다 보니까 불편하니까 중간에 운송사를 끼워 넣어서 사실 이제 중간에 어떻게 보면 따로 떼먹는 그런 이제 업체가 하나 생긴 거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운송료가 비싸질 수밖에 없는 거죠.
어쨌든 이 불만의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기도 했었고 그게 지금 터졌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 문제는 이제 정부가 손을 놓고 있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정부가 보면은 시멘트 분야 운송 거부자에 대한 첫 업무 개시 명령을 내렸는데 그럼 업무를 하라는 그 명령이라는 거죠. 앞으로 좀 어떻게 전개될 것으로 보십니까?
이게 이제 뭐 이
일단 업무 개시 명령이 좀 어떤 건지.
업무 개시 명령이란 거는 이제 의료법과 약사법에도 있고요.
예.
화물자동차 운송법이라고 화물자동차법에 있는데 국가 경제에 심각한 이제 위기를 초래하거나 초래할 우려가 인정될 만한 사유가 있으면 국토부 장관이 내릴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예. 아, 원희룡 장관이 내릴 수 있군요.
예, 2004년에 이 조항이 처음 만들어졌는데 사실은 한 차례도 적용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그런데 이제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참석한 국무회의에서 시멘트 분야를 대한 업무 개시 명령을 의결했는데요.
시멘트만 어쨌든 품목이 택해졌네요.
그렇죠. 현재는 시멘트만 결정되어 있습니다.
예.
화물연대 파업을 국가적 위기로 규정한 건데요. 사실 화물연대 파업은 오래전부터 예고가 돼 있었습니다.
음.
갑자기 결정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정부가 사실상 손 놓고 있다가 해답을 찾기는커녕 문제를 더 키우고 있는 거죠. 대책 마련을 해야 되는데 업무 개시 명령을 위한 준비만 해온 거 아니냐.
음.
그런 거죠. 28일 날 국토부 차관까지 포함한 이제 교섭이 열렸어요. 교섭이 열렸는데 국토부에서는 우리는 권한이 없다.
예.
이렇게만 대답해버리고, 그리고 이제 그 교섭이 예정된 날에 국토부에서 아까 말씀하시던데 그 화물 운송 분야의 경보 단계를 위기에서 이제 심각 단계로 올려버리고, 그다음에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이 중앙재난안전대책회의를 하면서 화물연대 파업 문제를 안건으로 다루면서 사실상 이제 화물연대 파업을 재난으로 예, 그렇게 끌고 와버리다 보니까 사실 이제 대화를 통한 해결 의지는 없는 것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예. 음. 파업이 재난이다. 예. 그러니까 6월에도 어쨌든 한 번의 오고감이 있었습니다만 결국 정부의 생각과 화물연대 생각은 지금 계속 평행선을 달리고 있었던 거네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화물연대 입장에서 쭉 들어봤는데 앞으로 좀 어떻게 대응할 걸로 보십니까?
화물연대는 어제 뭐 윤석열 대통령이 참석한 그 국무회의에서 업무 개시 명령이 내리자마자 즉각 반발하면서 이제 곳곳에서 지도부가 삭발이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정부의 업무 개시 명령은 노동자의 기본권을 저해하는 행위라고 보고 법률단체들의 성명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 헌법과 노동법에 보면 강제노동을 못 시키도록 되어 있고요. 국제노동기구 ILO에서 주요하게 요구하는 핵심 8대 요구 이런 게 있는데 여기에도 강제노동은 안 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업무 개시 명령하는 것이 이제 강제 노동으로 볼 수 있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의사법과 약사법에도 강제 업무 개시 명령이 있고 실제로 발효된 적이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의사들이나 약사들은 이렇게 국민의 생명을 다루는 업무에 종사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렇죠. 직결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화물 노동자보다는 일정한 대우를 받고 있는데요.
예. 음.
정말로 화물 노동자들이 공공의 영역에 일을 한다면 그만큼의 대우를 해줘야 되는 거지 강제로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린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예.
정부에서 말하는 법과 원칙이라는 것이 권력자나 자본에 대해서는 솜방망이처럼 되고 노동자들에게는 아주 강하게 적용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노동자들이 받아들일 수 없을 것이고 결국은 적극적인 투쟁으로 이어질 것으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예. 뭐 앞서 파업을 재난으로 보는 것 같다라는 말씀도 하셨는데 재난과 참사에 대한 접근을 보더라도 지금의 정부는 뭐 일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정의에 있어서 뭐 법과 원칙도 그렇고요. 국민이 대부분 알고 있는 그것과는 차이가 참 많아 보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금속노조 경남지부 문상환 정책기획부장이었습니다. 네, 이번엔 초대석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경남 변호사회가 올해 14년째 법관 평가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13명을 우수 법관으로 선정했다고 하는데요. 법관 평가의 취지와 또 평가 결과에 대해서 경남 변호사회 강재현 법관평가위원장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벌써 14번째 올해 14년째 법관 평가라고 하는데 뭐 어느 정도의 변호사들이 참여한 겁니까?
경남 변호사회 그 변호사 367명 가운데 226명이 법관 평가에 참가했고요.
예. 예.
경남 지역 관내 법관 122명 가운데 97명이 평가 대상이었습니다. 평가 건수는 2,100여 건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높은 참여율로 보면 되는 건가요?
전국 다른 지역에 비하면 훨씬 단연코 경남 지역의 참여율이 높습니다.
그렇군요.
네.
저희가 뭐 평가 항목 이런 걸 들어볼 수 있을까요?
뭐 공정한가, 또 품위가 있는가, 친절한가 이런 항목도 있고요. 또 신속한지, 재판의 결과가 적정한지, 직무 능력이나 직무 성실도가 어떤지 이런 걸 10개 항목으로 나누어서 5단계 등급 평가를 하고 또 평가의 구체적인 사례 이유에 대해서도 의견을 수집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번 평가에서는 100점 기준으로 전체 평균이 80점가량 나왔고요. 최고는 93점을 조금 상회하고 최저 점수는 62점가량 나왔습니다.
예. 이런 일련의 과정 속에 이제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13명이 우수 법관으로 선정이 됐다는 말씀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선정된 그 우수법관을 <laughs> 간단히 좀 소개를 드리면 창원지방법원 소속으로는 김희수, 강세빈, 김군현, 장우영, 임수연, 윤석열, 장유진, 차동경 판사 8분이고요.
네네. 예.
진주지원 소속으로는 이장형, 한종환 판사님, 또 통영지원에는 이연빈 판사님, 밀양지원에는 재성 판사님, 또 거창지원에는 정기현 판사님 이렇게 선정되었지만 이 상위의 22여 명의 법관은 거의 점수차가 없기 때문에 뭐 최고다, 베스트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하고 여러 우수 법관 중에 대표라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됩니다.
네네. 예. 이런 평가를 하다 보면 보통 이제 의견들도 따로 이렇게 좀 나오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좀 전에 개별적인 그 구체적인 사례를 수집도 했는데 뭐 여러 사례가 많습니다.
뭐 어떤 의견들이 있었을까요? 예. 예예.
수십 가지가 있지만 한두 개만 소개를 하면 우수한 의견으로는 거대 기업에 맞서서 소송을 진행하는 서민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 합리적인 판결을 내렸다라는 그런 의견과 또 법정에서 소란을 피우는 당사자에게 매우 정중하게 대응하면서도 그 당사자에게 휘둘리지 않는 재판이 돋보였다 이런 좋은 의견도 있는 반면에 좀 아쉬웠다라는 의견을 한두 가지 소개를 하면 법률 전문가가 아닌 피고인이나 증인에게 어려운 법률 용어로 설명을 하고 못 알아들었을 때 청력에 문제가 있느냐라고 하면서 난데없이 헤드폰을 착용하라고 지시하는 그런 좀 엉뚱한 소통이 있었던 아쉬움도 표현이 있었고 뭐 선입견을 가지고 증거 신청을 기각하는 사례도 있었다.
예. 음. 음. 예. 음.
그런 아쉬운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예. 뭐 어쨌든 13명의 우수 법관이 그래서 선정이 됐고, 그리고 뭐 그 외에도 또 훌륭한 이런 법관들 중에 이제 대표다 13명 이런 말씀하셨는데, 근데 평가가 안 좋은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네, 예. 네, 있습니다. <laughs>
그런 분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그분들에게는 개별적으로 어떤 평가를 받았는지 본인에게만 밀봉한 채로 어떤 점을 아쉽게 지적이 있었는지, 또 점수의 결과가 평균 점수는 몇 점인데 해당 법관 당신은 어떤 점수를 받았다라는 내용을 밀봉한 채로 개별적으로 전달해 드립니다.
예. 예. 음. 예. 음. 예.
그래서 재판에 다음에 활용해서 좀 더 개선해 달라는 그런 취지로 저희들이 이 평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참 이 평가라는 것이 뭐 저희 같은 일반 회사도 뭐 평가가 있습니다만 평가를 받는다는 것에 있어서 그 입장에서는 참 편하지 않는 것은 사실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맹목적인 사실 평가 절하를 당할 수도 있는 것이고 이 법적으로 봤을 때는 뭐 재판 간섭을 하려는 거 아니냐, 사법 독립 침해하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대부분 법관은 직업적으로 다른 사람을 평가하거나 판단하는 데 아주 익숙합니다.
음.
그렇지만 평가를 받는 것이 낯설고 왠지 어색해합니다. 그렇지만 평가와 간섭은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아.
권력에 의한 간섭은 사법 독립을 침해하지만 국민에 의한 사법 통제는 사법 발전을 위해서 오히려 필요하다라고 생각됩니다.
예. 음.
네.
와, 정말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이런 과정들이 이제 우리 지역의 법률 서비스 향상이나 그리고 또 사법 발전에 있어서도 당연히 큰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 평가를 하는 주체는 보면은 변호사 단체잖아요.
네.
근데 변호사는 이해 당사자이기 때문에 평가 주체로 적합하지 않다. 이런 이야기를 한다면 좀 어떤 답변하시겠습니까?
오히려 저는 변호사는 사건 당사자가 아니라서 이해관계나 감정으로부터 한 발짝 물러선 독립된 지위에 있기 때문에 객관성을 누구보다 가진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서도 반면에 당사자의 요구나 니즈를 가장 잘 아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구체적이고 직접적인 경험을 합니다.
예.
또 일회성이나 단편적 경험이 아니라 평가 대상인 법관이나 재판을 대량으로 체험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평가 자료를 누구보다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예.
게다가 이 사법 서비스라는 것은 매우 전문적인 영역에 속하기 때문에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전문 지식이 필요한데 변호사야말로 평가를 하는 데 필요한 전문 지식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그쵸. 음.
그래서 변호사 단체에 의한 법관 평가가 현실적으로는 가장 유일한 대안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근데 일반 서민들의 의견을 뭔가 좀 더하고 싶은 그런 경우도 있을 거잖아요.
네.
뭐 그런 경우에는 어떤 통로로 좀 들어오게 되고 또 전할 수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변호사는 그 당사자, 재판의 당사자를 사건을 수임을 해서 대리해서 재판을 진행하기 때문에 일반 국민의 눈높이를 누구보다 제일 잘 알고 있습니다.
예. 네네. 아, 네네.
그 사람이 어떤 부분이 아쉬워하고 어떤 부분을 재판에 대해서 만족하는지를 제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소통할 수 있는 그를 통해서 법관 평가를 반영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예. 음. 음. 아, 이 말씀으로 이제 법관 평가의 주체가 왜 지금 변호사 단체인지 설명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올해로 14번째 법관 평가 처음 도입 때는 쉽지 않았다라고 또 제가 들었는데 분명 이제 앞으로도 15회째도 개선이 돼야 될 부분 또 새롭게 반영이 돼야 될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위원장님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지역이 다른 지역보다 법관 평가에 변호사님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참여율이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예.
그렇지만 여전히 참여율이 더 높아야 된다라고 생각되고요. 그 다음에 법관 평가의 그 어떤 대상, 어느 부분에 대한 평가를 할 것인가 이 문제가 법관의 언행이나 태도에 대한 그런 외견적인 부분에 대한 평가를 넘어서서 이제는 재판의 본질적인 내용, 재판의 결과, 재판 자체에 대한 그런 평가로 그 평가 대상이 중심이 좀 이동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법관 평가의 공적 성격을 고려해서 법원에서도 이제는 그 법관 평가를 재판에 대한 간섭으로 오해하지 마시고 겸허한 마음으로 수용하는 것도 꼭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참 이 다 발전을 위한 대목이니까요. 예, 간섭과 평가는 엄연히 다르다.
네.
이 말도 꼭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경남 변호사회 강재현 법관평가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어제 아침까지 비가 내리고 날씨가 쌀쌀해질 것이다 이런 예보가 있었는데 그 예보대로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지금 출근길에도 노면이 좀 얼어있거나 미끄러운 경우도 있을 텐데 여러분 안전운전 하시고 아직 외출하지 않은 분들은 옷 두툼이 입고 오늘 밖으로 나가셔야겠습니다. 경남 날씨는 보니까요. 모레까지 강추위가 이어지고 강풍과 풍랑에 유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서울엔 눈이 오고 있다고 하는데 경남에는 현재까지는 눈 예보는 없고요. 구름이 많은 가운데 날씨가 쌀쌀하다고 하니까 다시 한번 건강관리 잘 하시라는 말씀으로 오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인사드리죠. 고맙습니다.
우주에 관심이 있었어. 그땐 몰랐지. 아무 관심도 없었지. 따뜻한 햇살에 시간들, 사람들, 지나간 추억들, 아름답게 빛나라 청춘아.